우리 말씀을 깨닫기 어려워요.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셨죠. 오늘은 어떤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하실까?
친구들 안녕. 사월 이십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오십팔 절 말씀이에요. 우리 말씀 읽기 전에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읽습니다. 바르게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예수님이 돌아가신 날 저녁 아리마대의 요셉이라는 사람이 총독 빌라도를 찾아오네요. 그는 부자였는데 그에게 한 번도 쓰지 않은 깨끗하고 좋은 새 무덤이 있었어요. 그곳에 예수님의 시체를 모시고 싶었네요. 그래서 총독 빌라도는 그렇게 하라고 허락을 하네요. 음, 친구들, 예수님의, 예수님의 마지막을 지킨 사람은 우리가 생각했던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아닌 다른 사람이 되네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항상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와, 참 잘했어요. 오늘 하나님 말씀 잘 읽은 친구들은 말씀 비타민을 또 떼어서 먹고 색칠을 하거나 스티커를 붙이면 되겠죠? 내일은 부활주일로 함께 모여 예배해요. 친구들, 내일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
우리 말씀을 깨닫기 어려워요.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셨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네. 깨닫게 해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